신명나는 흥겨움이 가득해 국내 최고 축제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대한민국 탈춤제가 개막했습니다. 올해는 경남 고성공룡 세계 엑스포 행사장에서 어떤 재미난 탈춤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대한민국 탈춤제가 3일부터 5일까지 3일간 고성 공룡 엑스포장에서 신명나는 탈춤 한마당을 이어갑니다. 개막식은 탈춤제와 공룡 엑스포 성공을 기원하는 제사를 지내는 것으로 흥겨운 잔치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최평호 고성군수도 행사에 참석해 전통예술인 탈춤을 응원했습니다.
대한민국 탈춤제는 국가 주요 무형문화재 진수와 이 전통 민속 탈춤의 우수성, 예술성을 알리는 소중한 기회의 장이라고 봅니다. 오늘 놀이마당을 통해 우리나라 탈놀이의 최고 가치를 선보이고 또 신명나는 멋진 한판을 펼쳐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지역을 대표하는 11개 단체 400여 명의 전승자들은 개막 공연을 통해 역동적인 춤사위를 선보였으며 엑스포를 찾은 관람객들도 흥겨운 가락에 몸이 절로 들썩거립니다. 올해로 10회째를 맞이한 대한민국 탈춤제는 우리나라에서 전승되고 있는 무형문화재 탈놀이를 한자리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올해로 저희 탈춤제는 제10회에 이르고 있습니다. 전통의 향유가 미래의 우리 아이들에게 문화의 쌀이 되고 아름다움이 될 것입니다. 이 탈춤제를 계속해서 해마다 이렇게 열고 있습니다. 우리는 내년 정도에는 일본에 가서 대한민국 탈춤제를 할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고성 공룡 엑스포장에서 열리고 있는 이 탈춤제에 여러분들 관심 갖고 많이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탈춤제는 고성 오광대의 탈춤 한마당을 시작으로 북청 사자노름, 수영야류 등 축제 기간 동안 다채로운 공연이 펼쳐집니다. 대한민국 탈춤제를 통해 탈춤이 전통예술의 한계를 벗어나 현시대와 공존하는 문화 콘텐츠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